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은혜 가운데 지켜야 될 자리로 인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또한 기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순교자 기념 주간을 맞이하여 저희들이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살펴가며 그들이 지킨 자리를 저희도 지키길 간절히 소망하오니 저희들의 심령을 주여 붙드시고 이 험악한 세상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 바라볼 수 있는 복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에게 은혜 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죽음의 순간에도 복음을 전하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육이오 사변 당시에 순교자 노형래 집사는 죽음의 자리에서조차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교회를 어떻게 두고 떠나가겠습니까? 이 한마디에 그의 신앙과 사명이 다 담겨 있습니다. 그는 죽음보다 교회를 택하고 고문보다 복음을 택하고 가족의 안위보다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발자취는 오늘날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 말씀은 순교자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이며 동시에 저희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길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노형래 집사는 바로 이 말씀을 붙잡고 죽음의 순간까지도 복음을 전했던 주님의 증인의 삶을 살았던 순교자였습니다. 노형래 집사는 어린 시절 신사참배를 거부했다가 다니던 학교에서 퇴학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아버지 노승우 장로는 아들을 향해 칭찬하면서 주여 감사합니다라고 오히려 기도했다라는 일화가 있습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인간의 최고의 목적임을 보여주는 westminster 소요리 문답 제일 문의 진리를 삶으로 그대로 보여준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노영래 집사는 당시 민족 청년단의 위원장으로 바쁘게 살았지만 주일 성수에 언제나 힘쓰고 또한 교회를 살피는 일에 있어서는 누구보다 앞장섰던 자였습니다. 이는 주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는 말씀에 순종한 삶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꾼은 세상 어떤 일보다 하나님의 일을 우선으로 삼는 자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훗날 그가 공산군에게 붙잡혀 고문당할 때 그는 오히려 신문하는 이들에게 또한 예수를 믿지 말아라, 또한 여러 가지 회유를 하는 그들을 향하여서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얻습니다 라고 끝까지 전도하였다고 합니다. 죽음 앞에서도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처럼 노영래 집사는 끝까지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였던 자였습니다. 그는 함께 붙잡힌 아버지와 동생을 위해 모든 죄를 자신에게 돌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대전 형무소에 끌려가서 이천팔백오십칠 명의 애국지사들과 함께 순교당했습니다. 이는 예수께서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하신 이 말씀에 또한 순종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의 마지막 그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 될까라는 것을 항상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어떤 이들은 자신이 이제는 젊었을 때 힘써 일하고 노후가 되면은 그저 편안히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참된 성도로서 우리가 이 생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 세월이 가면 갈수록 주님 나라가 가까워짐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고 우리가 주를 위하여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에 전심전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우리의 끝까지 지켜야 할 사명임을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마지막 때, 뭐 정치적인 혼란과 사회적인 불안과 세계적인 뭐 전쟁의 위협과 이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극화되고 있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더더욱이나 저희들이 내일 일을 어떻게 해요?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순간 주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순교자의 믿음을 따라 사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자리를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자리를 지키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세상의 욕심과 또한 우리가 육신의 원함과 그러한 모습을 내려놔야만 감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러한 자리를 지켜나갈 때 우리는 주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노영래 집사의 이러한 순교적 모습의 놀라움은 바로 그가 죽고 나서 더 크게 있었습니다. 즉 그가 맺은 순교의 열매입니다. 전쟁 후에 노영래 집사를 잡아갔던 가해자들은 오히려 붙들려서 노영래 집사의 아버지와 아내가 있는 집으로 끌려오게 되었습니다. 부친 노승우 장로와 아내 이기화 집사는 자신의 아들을 끌고 갔던, 자신의 남편을 끌고 갔던 그들을 집으로 들이고 그들에게 식사를 대접하며 오히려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함께 예수 믿고 영생 얻읍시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순교자의 신앙은 복수를 택하지 않고 오히려 용서를 택했습니다. 이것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로마서의 말씀을 또한 실천하는 것이며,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라고 고백하는, 기도하는 바로 이 주기도문의 진정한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이를 가해자들 후손들 가운데 하나는 회심하여 부흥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고향 한성교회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 집회에 예전에 교회에 나오지 않던 이웃들이 모였고 그 중에는 가해자 중 한 사람이 찾아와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는 은혜가 있었다고 합니다. 순교의 피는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의 구원의 열매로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수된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리시고 생명을 내어주셨던 그 사랑의 모습이 바로 오늘날 우리를 통해서 또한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때 구원의 역사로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는 고난을 피하려는 마음보다도 오히려 우리 앞에 놓여진 이 고난을 우리가 감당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구원의 역사를 소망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죽으면 누군가 살아난다라는 믿음과 소망을 우리는 언제나 잃지 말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노영래 집사의 순교는 오늘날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교회를 위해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가? 복음을 위해 가정을, 명예를, 안위를 내려놓을 수 있는가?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충성할 때 죽음의 순간까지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살고자 하는 자는 죽고 오히려 주를 위해 죽고자 하는 자는 영원히 산다라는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는 반드시 믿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그 말씀으로 저희들이 언제나 주를 향해 충성을 다하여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